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온난화 현상으로 서해에서 오징어가 더 잘 잡히는 등 해양 생태계가 빠르게 변하면서 서해안 양식업은 새로운 업종으로 전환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전국의 기초단체장들이 도시재생과 생태, 상생 등의 가치를 정책에 반영해 주민 행복을 키우겠다고 선언해 주목됩니다. 양궁 연습장에서 선수가 쏜 화살이 담장 밖으로 120m를 날아가 주차된 SUV 차량 내부에 박히는 아찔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전라북도는 흐린 날씨와 함께 낮 기온이 20도 후반까지 떨어지겠으며 오늘 저녁부터 모레까지 70에서 150mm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투데이 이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동해에서만 잡히던 오징어가 이제는 서해에서 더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온난화로 해양 생태계가 변한 탓인데요. 김이 대부분이던 도내 서해안 양식업도 새로운 업종으로 전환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송인호 기자입니다.
지름 2mm가량의 어린 가리비 조개 30만 개가 담긴 그물망이 바닷속에 잠깁니다. 이대로 양식에 성공해 6개월 뒤 수확하면 한 마리에 50원 꼴인 어린 가리비의 가치는 50배 이상 치솟습니다. 그동안 남해안에서만 가능했던 가리비 양식을 서해안에서 최초로 시도하는 것입니다. 서해안 양식은 70% 이상이 김 양식인데 수온이 오르고 밀식 재배로 이어지면서 황백화 현상이나 갯병이 해마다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바다가 변하고 환경이 변하고 있습니다. 어민들도 양식 방법을 변해야 살 수 있습니다.
달라진 바다 환경에 맞는 새로운 양식 품종과 방법 개발이 시급한 만큼 가리비 양식을 시험적으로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황백화 등 질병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리비 시험 양식을 통하여 기른 양식 산업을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해양 연구기관들도 서해안의 가리비 양식 성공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식물 플랑크톤의 다양성이라든가 풍부도 부분이 월등히 좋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가능성이 있다고 저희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개 양식은 해안에 어린 조개를 뿌린 뒤 수확하는 방식인데 조류 영향에 따라 수확에 큰 편차가 있어 도박에 비유됐습니다. 그물망에 가둬 키워 유실 우려도 거의 없는 가리비 시범 양식이 성공하면 서해안의 양식 형태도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송인호입니다.
개발과 발전만을 우선했던 지방자치단체의 운영 방식에 변화가 모색됩니다. 주민 행복과 그리고 이 삶의 질을 정책 수립의 최우선 가치로 삼자는 요구가 본격화하고 있는데요. 전국의 기초자치단체장들은 개발 만능의 행정운영 기준을 바꾸자는 선언을 했습니다. 한범수 기자입니다.
고창에 모인 전국 15곳의 기초자치단체장들이 동시에 선언문을 낭독합니다. 선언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은 바로 주민 행복이었습니다. 국제연합 유엔 세계행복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경제력이 세계 10위 안에 들지만 행복 수준은 153개국 중 61번째에 불과했습니다. 맹목적인 개발과 경쟁으로는 시민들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없다는 사실이 증명된 겁니다. 이번 선언식은 양적인 성장만이 우선시되는 분위기 속에서 시민 생활과 밀접한 기초단체장들이 인식 변화를 요구하며 마련됐습니다. 선언에 참여한 단체장들은 도시 재생과 생태, 상생 등의 가치를 정책에 반영해 주민 행복을 키우겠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비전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인 전략과 정책이 필요한데 용역을 통해서 행복부 신설 그리고 행복세 신설이라든지.
더 나아가 정부가 행복특임 장관직을 신설하고 국민총행복위원회를 구성하도록 지속적으로 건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중앙 정치권에서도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계십니다. 입법화하는 노력, 제도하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다만 단체장들이 내세운 행복 증진 방안이 다소 모호하고 실효성 역시 장담하기 어려워 보여주기식 행사에 그칠 수 있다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익산 국가식품클러스터를 동북아 식품산업의 허브로 육성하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 요구됩니다. 익산 국가식품클러스터 종합계획에 따르면 올해까지 기업 150곳 유치와 연구소 10개 입주, 그리고 고용 2만 2천 명과 수출 3조 원 달성이 제시돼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분양률은 46%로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고 이마저도 대기업은 하림 한 곳에 불과해 고용이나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말이면 정치권까지 가세해서 마치 연례 행사처럼 반복되는 홍보가 있죠. 바로 전라북도의 이듬해 국가예산 확보 실적 발표입니다. 사상 최대라며 치적으로 포장되고 있는데요. 자세히 뜯어보면 결국 수치만 부풀린 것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정태우 기자입니다.
지난해 말 전라북도는 올해 예산으로 7조 6천억 원을 확보해 전년 대비 8.1% 증가했다며 2년 연속 예산 7조 원 시대를 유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내면을 들여다보면 자체 예산은 4조 6천억 원으로 실제 증가율은 5%에 그치고 증액의 대부분은 도내에 유치된 국가기관의 예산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전라북도 발표와 실제가 약 3조 원가량 차이가 나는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기관과 시군이 확보한 예산을 우리도 예산으로 발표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으며.
전라북도는 이에 대해 예산 확보 현황을 집계하는 방식에 공식적이고 통일된 기준은 없다며 실적을 자의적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국가기관 사업과 국가보조 사업을 명확히 구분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병기해서 발표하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국가 예산의 특정 시군 편중 현상이 여전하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1,000억 원 이상의 대규모 예산이 집행되는 사업의 경우 중고자동차 수출단지 조성 등 신규 사업 5개를 비롯해 27개 사업이 전주와 군산, 익산 그리고 새만금에 집중돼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역의 특성상 사업의 규모나 종류, 사업비 편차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시군과 국가예산 확보 전략회의 개최를 통해서 단계별 확보 전략을 마련하고.
이를 위해 가야왕국 홀로그램 테마파크 등 분야별 20개 대표 사업을 발굴해 지역 국회의원들과 예산 확보를 위해 공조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정태우입니다.
일괄 질문, 일괄 답변 방식의 현행 도의회 도정 질문에 개선이 요구됩니다. 전라북도의회는 지난 10일과 11일 이틀에 걸쳐 각각 5명의 도의원들이 질문에 나섰지만 오전 일괄 질문에 이어 오후 도지사와 교육감의 일괄 답변이라는 구태를 반복했습니다. 이 같은 도정 질의 방식은 질문과 답변의 일방적인 반복으로 그간 일문일답 등이 개선책으로 제시됐지만 변화가 없습니다. 특히 전주문화방송 보도 이후 오후 일정에 도의원 2명이 예정에 없던 일문일답에 나섰지만 오전 질문 반복으로 더욱 빈축을 샀습니다. 양궁장에서 날아온 화살이 차량 문을 뚫고 유아용 카시트에 박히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다행히도 차 안에는 사람이 없었지만 자칫 인명피해로 이어질 뻔했던 아찔한 사고였습니다. 김하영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SUV 차량 뒷문에 양궁 선수용 화살이 깊숙이 박혀 있습니다. 전북 전주의 한 세차업체에 주차된 차량에 인근 양궁장에서 화살이 날아와 꽂힌 겁니다. 날아온 거리는 직선으로 120m가량. 날아온 화살은 차량의 옆문을 뚫고 들어가 뒷좌석에 있던 카시트에 그대로 박혔습니다. 다행히 차 안에 사람은 없었지만 자칫 인명피해로 이어질 뻔했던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아니, 원래 여기가 작업 장소예요. 여기서 사람들끼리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쿵 소리가 나서 보니까 화살이 박혀 있더라고요.
사고 당시 양궁장엔 전북 양궁협회 선수들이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활에 줄을 잡아주는 장비가 부서져 오발 사고가 났고 잘못 발사된 화살이 담장의 낮은 쪽을 통해 넘어간 겁니다.
지게가 부러지면서 이제 바닥에 이제 오발이 난 거지. 화살이 땅바닥에 맞고 바운드 돼가지고 가는 거지. 아무도 이제 모르지.
선수들이 사용한 활은 이른바 compound bow로 알려졌습니다. 올림픽 정식 종목에서 쓰는 것보다 파괴력이 더 큰 활인데 이 때문에 철로 된 자동차 문까지 뚫을 수 있었던 걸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활을 쏜 선수의 고의성은 없었던 것으로 보고 있으며 다만 시설 관리자 등을 상대로 안전관리에 문제가 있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하연입니다.
해상 경계 강화 기간이자 순직경찰 애도 기간에 골프를 친 군산해경 서장이 직위해제됐습니다. 해양경찰청은 그제 오후 군산의 한 골프장에서 직원을 대동하고 지인들과 함께 골프를 친 조상철 군산해양경찰서장을 직위해제했다고 밝혔습니다. 해경청은 최근 중국인 밀입국이 잇따르고 경남 통영에서 경찰이 순직하자 근무태세 강화를 지시한 상황이었습니다. 도내 동부 산간과 인천공항을 연결하는 공항버스 노선이 개설됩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최근 국토부 심의에서 장수와 장계, 무주터미널을 경유해 인천국제공항을 연결하는 하루 왕복 4차례의 시외버스 노선 개설이 결정돼 운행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도내 동부권 지역 주민들의 편리한 공항 이용과 태권도원 활성화 등이 기대됩니다. 네, 코로나19 사태로 도내 지역 경제 위축이 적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의 분석 결과인데 생산과 소비는 물론 관광과 일자리까지 지역 경제 거의 모든 부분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다행이라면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그 정도가 상대적으로 덜했다는 점입니다. 마지호 기자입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는 전북 지역은 소비와 자영업자 비중이 높아서 코로나19에 취약한 구조라고 진단했습니다. 다만 확진자가 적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영향을 덜 받은 점은 다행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먼저 소비 분야는 코로나19가 정점에 달했던 지난 2월에서 4월 사이 전년 동기 대비 5.3%가 줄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감소폭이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특히 도민들의 자체 소비는 오히려 0.2%가 늘었습니다. 반대로 관광이 위축되고 지역 간 이동이 줄면서 외지 방문객 소비는 19%나 감소했습니다.
지역 내 소비의 경우에는 확진자 수가 적은 경우 영향을 좀 덜 받는 걸로 지금 나와 있고요. 그래서 지역 내 소비를 위주로 감소가 좀 덜 했던 게.
생산 분야는 자동차와 음료, 화학에서 차질을 빚었습니다. 자동차는 부품 수급이 어려웠고 음료와 화학은 수요 위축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서비스업도 수요 감소가 극심했던 음식 숙박업과 운수업이 특히 부진했습니다. 고용 분야는 취업자 수가 2월에는 3,000명 늘었으나 3월에는 4,000명, 4월은 19,000명 감소로 부진이 확대됐습니다. 특히 임시나 일용직 근로자가 3만 6천 명, 여성이 8천 명 줄어서 사회적인 약자들의 피해가 컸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인 고용률은 마이너스 0.2%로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비교적 양호했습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는 앞으로 소비를 중심으로 다소 회복되겠지만 불확실성은 여전하다고 진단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소비 회복을 지원하면서 제조업 부진에 대응하고 장기적으로는 코로나19 이후 촉발될 산업구조 변화 등에 대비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MBC 뉴스 마재호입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는 어제 전주 상공회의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위기 대책에 특수 간접고용 노동자에 대한 지원 방안이 빠져 있다며 정부의 관심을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어제 오후 4시부터 전주 풍남문 광장에서 시청까지 재벌 개혁과 최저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는 차별 철폐 대행진을 실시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예식장 현장 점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결혼식을 통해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산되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도내로 유입될 수 있다고 보고 예식장 39곳을 대상으로 방역수칙 준수사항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예식장들은 방문객 발열 체크와 마스크 배부를 잘 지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도는 수시 점검을 통해 이행사항을 지속적으로 확인할 방침입니다. 네, 태풍이나 집중호우 때마다 농경지의 침수 피해가 반복돼 온 임실 오수면의 대정지구가 정부의 배수 개선 사업 대상에 선정돼 물난리 걱정을 덜 수 있을 전망입니다. 지역 소식 이몽진 기자입니다.
임실군에 따르면 농림축산식품부 배수 개선 사업 대상 지구로 오수면 대정리와 용두리, 둔기리 일원이 선정돼 60억 원의 국비가 투입됩니다. 배수문 3개소와 배수로 6.9km 보수 보강 등 배수 개선 사업이 대대적으로 추진됩니다. 사업이 마무리되면 딸기하우스 등 특화 작물을 재배하는 저지대 농경지가 침수 피해에서 벗어나 안정적으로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 우기철 집중호우 시 배수로 단면이 부족하여 많은 피해를 봤던 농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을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김제시가 출산 친화와 다자녀 우대 지역사회 조성의 일환으로 이웃의 귀감이 되는 다문화 가정을 격려했습니다. 베트남 출신 문수연 씨의 경우 지난 2014년 불의의 사고로 남편을 잃었지만 홀로 방울토마토 농사를 지으며 사남매를 키워 주위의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김제시는 문 씨에게 애로사항 등을 청취하고 지역 상품권과 생활용품 등을 전달했습니다.
김제시에서는 출산 친화 정책의 일환으로 다자녀 가족이 우대받는 지역 사회 분위기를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제시만의 특색 있는 다자녀 우대 시책을 다각적으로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추수감사제를 가장 먼저 도입하는 것은
전국 최초로 GMO 유전자 변형 생물 관련 조례를 추진하는 고창군이 토종 종자를 지키기 위해 토종 씨앗 연구회가 그동안 수집해온 토종 볍씨 자광도 등 9가지 품종을 무장면 논에 심었습니다.
고창군에 따르면 일제 강점기까지도 우리나라 토종벼는 1,500종이 넘었지만 이후 개량 종자 배포와 1970년대 통일벼 보급 등으로 현재는 몇몇 농업인들에 의해 명맥만 유지되고 있습니다. 정읍시와 참 좋은 사람들 사랑 나눔 공동체가 세탁기와 건조기를 각각 석 대씩을 갖춘 이동 세탁 차량 출정식을 열고 23개 읍면동 취약계층에 무료 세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찾아가는 이동 빨래방은 겨울옷과 이불 등 세탁이 쉽지 않은 대형 세탁물도 처리할 수 있어 호응이 기대됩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
코로나19로 휴관 중인 전북 어린이 창의체험관의 온라인 프로그램이 확대됩니다. 어린이 창의체험관은 감염병 사태 장기화로 휴관 기간이 길어지면서 기존의 미술과 인형극 외에 가상현실 VR 콘텐츠를 추가로 개발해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VR 체험 희망자는 어린이 창의체험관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온라인 상상놀이터에 접속하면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행사와 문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 8월 말까지 매주 토요일 고창 농악전수관에서 운곡습지를 배경으로 한 한옥자원 활용 상설 공연이 열립니다. 음악 무용극 가인과 예가주가 오늘부터 7월 25일까지 정읍 고택문화체험관에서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펼쳐집니다. 두 댄스 무용단이 내일 한국전통문화전당에서 영화 서편제를 모티브로 한 창작 무용극 소리기를 선보입니다. 전북 도립국악원 관현악단이 오늘 한국소리문화의 전당에서 청소년 협연의 밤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국립민속국악원의 풍류마루가 내일 남성 비파 연주자 정영범의 무대로 펼쳐집니다. 전북교육청과 EBS가 공동 주관하는 2021학년도 수능 학습전략 입시정보 설명회가 내일 전북교육문화회관에서 있습니다. 민주시민교육 아카데미 첫 강좌가 오늘 전라북도 교육청에서 운영됩니다. 불우헌 정극인 선생을 기리는 제14회 상춘곡 문학제가 내일 정읍 무성서원에서 열립니다. 고창군이 첫 선을 보이는 무장읍성에서 이순신 장군을 만나다가 내일 무장현 관아와 읍성에서 전통놀이 체험과 공연 등으로 진행됩니다. 군산시가 오는 29일까지 시간여행 축제 플리마켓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전라북도는 흐린 날씨와 함께 낮 기온이 20도 후반으로 떨어지겠으며 오늘 저녁부터 모레까지 70에서 150mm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역별 기온입니다. 전주는 아침 기온 21도에서 낮 기온 27도, 익산 19도에서 27도, 동부권 무주는 19도에서 28도, 장수 19도에서 26도, 서해안권 군산은 20도에서 26도, 고창은 20도에서 26도 등을 기록하겠습니다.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는 부안은 좋음, 나머지 지역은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